안녕하세요. 한국시설안전공단 인사담당자 김지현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많은 시설물들이 있습니다. 운전을 하거나 버스 또는 지하철을 타고 다리를 건너고 또 터널을 지납니다. 도로 옆으로 하천이 흐르기도 하고 크고 작은 건물들에 둘러싸여 매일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항상 당연하게 생각하며 이용하고 있는 많은 시설물들은 안전하다라는 사회적 약속이 실천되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만약 이 안전하다는 약속이 실천되지 않는다면 차를 타고 다리를 건널 엄두도 내지 못하고 지하철도 쉽게 타지 못할 것이며 비가 오거나 하천이 범람하게 되면 다리가 무너질까 걱정하고 지진이 나면 집에 들어갈 엄두도 내지 못할 것입니다. 한국시설안전공단은 안전하고 편리한 삶의 터전을 조성하여 국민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SOC 시설물을 안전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 전문 기술자 집단입니다. 지금부터 한국시설안전공단과 공단의 채용 정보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단 소개입니다. 1994년 성수대교 붕괴라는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 있었습니다. 국가 주요 시설인 교량이 붕괴되는 이 사건은 해외 토픽으로 보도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듬해 삼풍백화점 붕괴 사건이 일어나 건설, 시설물 안전에 대한 경각심은 대한민국 초고속 발전의 양면으로까지 대두되게 되었습니다. 이에 정부는 국가 주요 시설물의 유지관리를 위하여 시설물의 안전에 관한 특별법을 제정하였고 국토교통부 산하 한국시설안전공단이 설립되었습니다. 한국시설안전공단은 건설공사의 안전 및 품질 관리, 시설물의 안전 및 유지관리, 지하 안전관리를 통해 국민의 안전보장 및 복리 증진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20년이 넘는 기간 동안 국가 주요 시설에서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은 것은 공단이 예방적 시설관리와 안전한 건설환경 조성으로 국민의 행복을 책임진다는 미션과 안전하고 편리한 삶의 터전을 조성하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베테랑 전문가들이 밤낮없이 안전사고 예방에 촉각을 곤두세웠기 때문입니다. 만약 한국시설안전공단이 없었다면 이탈리아 제노바에서 발생한 모란디 교량 붕괴나 브라질 브라마지뉴 광산댐 붕괴가 해외 토픽이 아닌 국내 뉴스에서 나왔을지도 모릅니다. 한국시설안전공단의 주요 업무는 건설안전, 시설안전, 생활안전, 안전산업으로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건설안전으로는 건설공사의 안전관리 강화를 통하여 건설사고를 예방하고 건설사고조사위원회를 운영하여 건설사고에 대한 신속한 대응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대두되는 싱크홀 등에 대한 지하공간 관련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취약지반 탐사 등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시설안전으로는 교량, 댐, 터널 등과 같은 국가 주요 시설물에 대한 정밀안전진단과 시설물의 노후화에 따른 성능 중심의 유지관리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공단에서 관리하지 않는 시설물에 대한 민간 수행 진단 결과에 대한 평가도 진행을 하고 있으며 FMS라고 하는 시설물 통합 정보관리 체계를 통하여 1, 2, 3종 시설물의 안전 및 유지관리 정보를 공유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장교와 현수교와 같은 케이블 지지 교량 형식의 특수교를 통합 유지 관리하고 있으며 국가 내진센터 운영을 통해 시설물의 지진 안전 체계를 구축하고 지진 및 내진 관련 기술자 양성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생활안전으로는 소규모 시설에 대한 안전점검과 기술 지원을 하고 있으며 공동주택의 하자로 인한 민원 및 건축 분쟁들을 해결하여 갈등을 해소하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전산업으로는 연구사업을 통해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하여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을 활용한 첨단 융복합형 기술을 개발하고 보급하는 데 노력하고 있으며 공무원, 공공기관 및 민간 진단기관 등의 기술자들을 대상으로 시설물의 안전진단 및 유지관리 최신 기술을 보급하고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국시설안전공단은 올해 12월 10일 국토안전관리원으로 새롭게 출범하게 됩니다. 국토안전관리원법에 의거하여 한국건설관리공사의 업무와 인원을 승계하고 한국시설안전공단의 기관명을 국토안전관리원으로 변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국가 주요 시설물의 안전 및 유지관리 업무를 수행하던 공단의 역할을 건설 현장의 안전을 포함한 시설물의 생애주기 전반의 안전관리까지 대폭 확대하여 한 단계 더 도약하고 발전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한국시설안전공단의 채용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공단의 채용 현황 및 계획입니다. 공단은 2019년 약 131명의 인원을 채용하였고 2020년 8월 현재에는 경력직 1명, 채용형 청년 인턴 32명, 무기계약직 47명을 채용하여 총 80명을 채용하였습니다. 매해 신입 직원의 채용이 증가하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021년에는 국토안전관리원 설립에 따라 추후 채용 일정 및 인원 등의 규모가 정해질 예정입니다. 지역인재란 이전 지역 소재 대학 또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였거나 졸업 예정인 자로 공단은 혁신도시 조성 및 발전에 관한 특별법을 준수하여 지역인재 합격 인원이 해당 비율에 미달하는 경우에는 해당 비율 이상이 될 때까지 선발 예정 인원을 초과하여 지역인재를 합격시키고 있습니다. 의무 채용 비율은 해당 제도가 도입된 2018년도 18%부터 매해 3%씩 증가하여 2020년도 현재 24%의 의무 비율로 채용에 반영되어지고 있습니다.
5명을 초과하는 직렬에 대해 적용하고 있습니다. 공단 지역인재 채용 현황을 보시면 2018년에는 11명, 2019년에는 14명, 2020년에는 총 9명이 채용되었습니다. 공단은 채용 시 정부의 블라인드 채용 가이드라인을 준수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블라인드 채용이란 채용 과정에서 편견이 개입되어 불합리한 차별을 야기할 수 있는 성별, 신체 조건, 출신 지역 등의 편견 요인은 제외하고 실무 능력을 평가하여 인재를 채용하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공단 채용과 관련한 가감점에 대해 설명드리면 보훈 대상자에 대하여 서류, 필기, 면접 전형의 법정 가점을 적용하고 특별 가점으로 장애인, 공단에 1년 이상 재직한 자, 한국사 검정능력시험 자격증 소지자에 대하여 서류 전형에서 가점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감점 사항은 면접 전형 시 블라인드 위반 개인정보를 노출하게 되면 면접 전형 만점에 2% 감점이 있습니다. 공단의 채용 분야 및 지원 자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행정, 토목, 건축, 기계, 전기, 전산 분야에 대해 채용하고 있으며 지원 자격은 행정 분야의 경우 별도의 자격사항이 없으나 이외의 다른 분야에 대해서는 기사 자격증을 지원 자격으로 하고 있습니다. 2020년 상반기에는 행정, 토목, 건축 분야에 대한 채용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해당 자료는 2020년도 신입직원 채용 기준이며 각 직렬별 자세한 자격사항은 과거 공단의 채용 공고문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채용은 NCS 및 블라인드 기반 채용으로 진행되며 정규직의 경우 일반직 및 무기계약직으로 나누어 채용하고 있습니다. 청년 인턴의 경우 채용형 청년 인턴과 체험형 청년 인턴으로 나누어 채용하고 있으며 채용형 청년 인턴의 경우 일정 기간 근무 후 전환 심사를 통해 일반 6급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채용 절차는 일반적으로 6가지 단계로 진행되는데 15일간 채용 공고를 진행한 후 서류 전형을 실시하게 되며 서류 전형 합격자에 한하여 필기 전형을 실시하게 됩니다. 필기 전형은 NCS인 직업기초능력평가와 전공시험인 직무수행능력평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면접 전형은 인성직무역량평가와 제출증빙 서류 검증으로 구성되며 면접 전형 합격자에 대해 결격 사유를 조회한 후 최종적으로 임용하게 됩니다. 임용된 후에는 교육을 수료한 후 현업부서에 배치되어 근무를 시작하게 됩니다. 필기 전형에 대해 보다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을 기준으로 채용형 청년 인턴, 일반 9급, 기능직 등 신입직에 한하여 필기 전형을 진행하였습니다. 직업기초능력평가의 경우 전 직급 공통으로 진행하고 직무수행능력평가의 경우 채용형 청년 인턴 및 일반 9급에 한해 진행합니다. 다만 직급별로 출제 분야의 개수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실제 채용 시 해당 공고에서 보다 자세한 사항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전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면접 전형은 토론 면접, 구술 면접, PPT 면접, 직무 역량 발표 면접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채용의 종류에 따라서 알맞은 면접 방식을 선택적으로 채택하고 있으며 2020년도 상반기에 실시한 채용의 경우 신입직은 인성, 직무 역량에 대한 구술 면접을 실시하였고 경력직은 구술 면접과 함께 PPT 면접을 진행하였습니다. 공단은 경남 지역의 우수인재를 비롯하여 예방적 시설관리와 안전한 건설환경 조성으로 국민의 행복을 책임지는 공단의 미션을 수행할 수 있는 역량 있는 인재를 채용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공단 채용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공단에 관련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이어서 나올 공단 홍보 영상 및 공단 홈페이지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한국시설안전공단 인사담당자 김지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일상은 매일 지나는 이 길, 매일 이용하는 이곳의 안전과 직결돼 있습니다. 하지만 평소 공기의 고마움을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는 시설물 안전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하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당신의 일상이 더 안전하고 더 행복하도록 우리는 오늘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안전이 우리의 행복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시설안전공단은 성수대교 붕괴 사고를 계기로 1995년 시설물의 안전관리에 관한 특별법에 근거해 출범한 준정부기관입니다. 교량, 댐, 터널 등 주요 시설물의 안전을 확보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국민 경제의 발전에 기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한국시설안전공단은 출범 이래 전단시설물 안전사고 제로를 기록하며 우리나라 안전문화 정착을 선도해왔습니다. 한국시설안전공단은 국민의 안전 파트너를 비전으로 축적된 기술력과 첨단 장비를 활용한 정밀안전 진단과 더불어 시설물 정보관리 종합 시스템 운영, 안전관리 계획서 심의, 점검 및 진단 결과 평가 등 안전과 관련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시설안전공단은 대국민 안전서비스의 일환으로 노인복지시설, 어린이집 등 안전 취약계층이 사용하는 소규모 시설물의 안전점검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드론 등 첨단 장비로 국도상 비탈면의 안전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면서 첨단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해 전국 특수교의 안전도 실시간 통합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특수 차량을 이용한 지하공간 탐사 등으로 지하 안전 관리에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한국시설안전공단은 건설사고조사위원회 운영, 건설기술용역 및 시공평가 등을 통해 건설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사고 발생 시 신속한 대응으로 국민 불안감 해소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건축 과정에서 발생하는 각종 분쟁의 조정, 재정을 통해 법적 절차 진행으로 인한 국민의 금전적 손해와 피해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시설물 안전 및 성능관리 분야의 글로벌 리더를 목표로 하고 있는 한국시설안전공단은 관련 기술을 선진국 수준으로 향상시켜 국가, 지방자치단체, 민간진단기관 등에 보급할 수 있도록 시설물 안전 및 유지관리 기술 개발에도 매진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다는 사명감과 자부심으로 더욱 사랑받고 더욱 신뢰받는 국민의 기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만드는 안전, 함께 나누는 행복. 한국시설안전공단은 오늘도 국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